주말에 그 시즌에 막 휩쓸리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그 안 돼.
그 잠깐의 외로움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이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니야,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해서 더 만났다가 나중에 이제 그게 덕후가 풀리니까
음, 내 취향이 아니다.
아, 미안해 이렇게 한 거지.
아니, 그, 명인이가 안 그래도 내가 막 현동도 만나는데 갑자기 자기 내일 러닝 간다고 어제 만났거든. 아, 운동도 하고 싶은데 아쉽네. 자기 러닝 간다고 해서 어, 현동이 형한테 연락 한번 해볼 걸 이러길래 잘 지내시는 것 같아. 그래도 뭐 연락해봐. 이러고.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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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엉덩이 끼고 앉으세요.
그렇지.
방금 오른발 밟았는데 왼발로
잘했다.
왼발로 거기를 왼발로.
잘했어. 오른손 보내고. 벽 힘차게 차면서 빵 일어나. 그거야. 잘했어. 바로 top 가도 돼. Top 그렇게 안 멀어. 그렇지. 아, 잘했다.
발.
난 지금 힘이 필요하지 않은 문제를 풀어야 돼.
맞아. 그대로 들어 올려.
이게
다이나믹으로 안 가도 돼. 맞아, 맞아. 하이로. 오히려 하이로 찍어버려. 하나 더 가. 거기. 그럼 됐지. 이거 봐, 이거 봐. 아까 대충 풀었어, 문제. 어? 그렇지. 왼손 다음 거, 왼손을 다음 거. 그렇지. 아니, 발 먼저, 발 먼저. 왼발 왼쪽, 아니, 오른쪽. 그렇지. 거기 맞아. 거기가 좋아. 그렇지. 오른손도 다음 잡아. 버텨. 발 찍어. 다음 거 찍어. 그렇지. 이제 안아 잡아. 약간, 안아 잡아. 그쪽으로. 그렇지. 잘했어. 앞손 했다 가도 된다. 옳지. 또 앞손 했다 가도 된다. 됐다. 지금 왼발 위치 안 좋다잉. 왼쪽 넘어가려면 조금 더 깊게. 아니, 바로, 바로, 위로 갈 거면은 그냥 그대로 쳐. 으. 오른발 올려. 으. 됐다. 아니, 아니야. 거기 맞아. 그대로 top 가버려. Top 쳐버려. 밑에 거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나 오른손 아까가 나을 것 같은데. 아이고. 고생했다.
발발. 오른손이 under로 들어와도 괜찮아. 근데 발을 이미 가버렸으면 더 힘들어. 어, 그렇지. 그냥 가버려. Nice. 그렇게 어떻게 시작하려고?
시작하는 거야?
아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시작할 건데?
어떻게 시작하는 거냐고.
몰라, 나도 붙어봐야 될 것 같아.
빨리 붙어봐.
이게 좁아, 너무 좁아. Knee bar야, knee bar. 왼발 버려야 돼. 왼발 버리고 knee bar로 아예 걸어. 빗맞으라 괜찮아. 봐봐. 여기 바로 옆에 보자. 바로 옆에. 여기. 얘를 놓고, 얘는 약간 가에다 두고, 무릎을 넣고. 후반 move 좋았어.
더 안쪽으로 더 가야 돼. 거길 걸고 그 뒤로 눕는다 생각하고 가야 돼.
어, 그것도 좋다. 왼손 하나 더 칠 수 있으면, 오! 야, 그게 저렇게 가? 어? 와. 야.
기세로 밀어붙였다.
야, 진짜 기세였다. 스텝 하면은 빡셀 거야. 신발 좀 벗고 올게. 아니다, 아프다.
어허이.
아유, 발 없는 climber 누구한테 배웠어, 아주 그냥.
Nice.
오른손이 오른쪽이 훨씬 좋다.
Nice.
어이, skip을 해버리네.
Nice. 쉽다.
저 좋은 hold.
가기만 하면 된다는 마인드.
저 좋은 hold skip해버리네. 어어? 앞손, 앞손, 앞손. 급하지마, 급하지마. 그렇지. 발발.
오른발 올려. 아하.
오, 되게 스무스했는데?
오. 아, 진짜 적당하게 딱 뛰었는데?
오, 역시.
Even했어.
어, 역시.
얘 even하게 뛰었어, 아주.
저 양반이 감각은 있어.
밸런스를 배워가지고.
어, 좋네.
되게 부드럽다.
야, 이상한 짓 한번 해볼게.
오.
오른손 가, 오른손 가.
오른손 가야지.
볼륨해, 볼륨해.
나이스.
다음 홀드 보고 있었어. 확실해, 확실해.
한 번 더, 한 번 더.
나온다. 왜, 합손, 합손. 오. 오.
그치, 다음 홀드 한 번에 가려고 다음 홀드 보고 있었어, 지금. 꽉 물어. 그렇지. 아하. 주저앉아. 그렇지. 무게로 잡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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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야! 야, 끝날 때 남색 하나 한다. 집중, 집중, 끝까지 집중. 나이스. 천천히 내려와.